내가 이같이 말하여 기도하며 내 죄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자복하고 내 하나님의 거룩한 산을 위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간구할 때, 곧 내가 기도할 때에 이전에 환상 중에 본 그 사람 가브리엘이 빨리 날아서 저녁 제사를 드릴 때즈음에 내게 이르더니, 내게 가르치며 내게 말하여 이르되,
다니엘아, 내가 이제 네게 지혜와 총명을 주려고 왔느니라. 곧 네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이제 네게 알리러 왔느니라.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그런즉 너는 이 일을 생각하고 그 환상을 깨달을지니라. 네 백성과 네 거룩한 성을 위하여 70이레를 기한으로 정하였나니 허물이 그치며 죄가 끝나며 죄악이 용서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환상과 예언이 응하며 또 지극히 거룩한 이가 기름 부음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는 깨달아 알지니라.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영이 날 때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곧 왕이 일어나기까지 7이레와 62이레가 지날 것이요, 그 곤란한 동안에 성이 중건되어 광장과 거리가 세워질 것이며 62이레 후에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끊어져 없어질 것이며 장차 한 왕의 백성이 와서 그 성읍과 성소를 무너뜨리려니와 그의 마지막은 홍수에 휩쓸림 같을 것이며 또 끝까지 전쟁이 있으리니 황폐할 것이 작정되었느니라. 그가 장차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에 언약을 굳게 맺고 그가 그 이레의 절반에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며 또 포악하여 가증한 것이 날개를 의지하여 설 것이며 또 이미 정한 종말까지 진노가 황폐하게 하는 자에게 쏟아지리라 하였느니라.
다니엘서는 구약의 계시록이라고 합니다. 이 예언을 기록한 다니엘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듯이 총리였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자세하게 이 다니엘의 삶을 살펴보면 일단 가족에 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아들이 있다든지 아내가 있다든지 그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지 않고, 또 왕에게 충성을 다하고 죄와 타협하지 않고 죽음의 자리에도 담대히 나아갔던 올곧은 신앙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그리고 왕들에게 총애를 받았고 큰 은총 받은 사람아 이렇게 불림받을 수가 있었지 아니한가 생각을 해봅니다. 다리오 왕 시대에 다니엘은 예레미야서를 읽고 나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 그 뜻을 깨닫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70년이 지나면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시고 또 온전하게 해주실 것이라는 약속에 대한 그러한 내용을 보게 됩니다. 그것을 알게 된 다니엘은 감격해요. 또 기뻐합니다. 또 흥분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와 같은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또 우연치 않게 이렇게 알게 되고 깨닫게 될 때에 우리에게도 다니엘과 같은 마음의 감격과 기쁨, 좀 흥분이 있는 그러한 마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짐에 감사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믿게 하심에 감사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는 우리의 심령들이 되어야 합니다. 다니엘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나서 기뻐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함께 말씀을 나누었듯 다니엘은 어떤 기도를 했냐면 패역을 일삼고 죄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회개하며 기도했어요. 우리 하면서 자신을 포함하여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와 패역함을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회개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도했던 내용이 뭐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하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성을 회복하게 해주시고 나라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우리가 나라를 세우고 우리 나라를 회복함을 통해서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고 자유를 누리고 이러한 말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소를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 주시옵소서, 이와 같이 기도하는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도 바로 이와 같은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셨듯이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기도의 목적은 뭐가 되어야 되냐면 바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다니엘이 자신의 죄와 나라의 죄를 자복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산을 위해서 간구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가브리엘 천사를 보내셔서 그동안에 있었던 내용들을 또 깨닫게 하십니다.
오늘 주신 말씀이 바로 그 내용인데 23절 말씀에 보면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이렇게 가브리엘 천사가 와서 다니엘을 향해서 외칩니다. 23절입니다. 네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이제 내가 알리러 왔느니라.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그런즉 너는 이 일을 생각하고 그 환상을 깨달을지니라. 다니엘을 향해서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이렇게 말합니다. 크게 은총을 입었다. 우리 모두는 다 은총을 입었는데 그 중에서도 다니엘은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은총을 허락해 주십니다. 언제요? 기도할 때. 다니엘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셨고 천사를 보내주시거든요. 그런데요, 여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이 뭐냐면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반응하시는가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에 보면 다니엘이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즉시 응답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에 대한 반응도 이와 같지요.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만 생각해 볼 것인데, 첫 번째가 바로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입니다. 기도는요, 하나님과의 대화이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통로가 바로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빠짐없이 응답하시고 또 듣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곧 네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시작할 즈음에. 그래서 천사가 어떻게 옵니까? 급하게 오죠. 급하게. 그럼을 통해서 다니엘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또한 앞으로 있을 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주시죠. 내가 기도하고 있는 그 문제에 관해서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시기 위해서 이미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우리는 보게 되죠. 때때로 우리는 기도할 때요, 하나님과 좀 거리가 멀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내가 크게 하던 작게 하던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있고 또한 즉시 움직이고 역사하실 준비를 하고 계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궁극적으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계속해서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은 뭐냐면, 네 짐승이 와가지고 막 파괴하고 서로 싸우고 그런 내용들도 있고, 숫양과 숫염소의 뿔들이 서로 막 싸우고 또 이웃 나라들을, 그런 나라들의 멸망과 또 새로운 나라의 등장, 이런 내용들을 가리키는 것, 물론 중요한 내용이죠. 그런데 궁극적인 목적이 뭡니까? 궁극적인 목적은요, 하나님의 백성들의 회복이에요. 그러니까 앞에 무슨 일이 있고 앞에 어떤 왕이 세워지고 뭐 수많은 적그리스도가 생길 것이다, 그런 것들 때문에 막 두려워하고 거기에 대해서 메시지를 전하면서 큰일 났습니다, 종말의 시대입니다. 여러분, 이런 말을 할 필요가 없어요.
궁극적인 목적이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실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 기한이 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 기한 내에는 수많은 일들이 있었고 핍박이 있을 것이지만 그 기한이 끝나고 나면 하나님의 나라, 선민들의 나라가 회복될 것이다 라는 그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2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이른 이레를 기한으로 정하였나니 허물이 그치며 죄가 끝나며 죄악이 용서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환상과 예언이 응하며 또 지극히 거룩한 이가 기름 부음을 받으리라. 말씀에 보면 분명하게 기록하잖아요. 이른 이레를 기한을 정하였나니 라고 말합니다. 그 기한. 그럼을 통해서 허물이 그치며 죄악이 끝나며 죄악이 용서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환상과 예언이 응하며 지극히 거룩한 이가 기름 부음을 받으리라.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기간이 정해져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후에 성취가 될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천사를 통해서 다니엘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회복시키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메시지, 이것이 중심이에요. 그 기간이 어느 정도의 기간이고 그때 뭐가 있었고 막 산술적으로 수학적으로 맞춰가지고 이것이 맞다 틀리다 뭐 이걸 계산하고 있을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그 패역한 백성들을 회복시켜 주셔서 다시금 나라를 이루게 해주시고 구원해 주실 것이다. 이와 같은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와 같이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과거에도 현재에도 그리고 미래에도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다니엘과 같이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간절하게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동일하게 회복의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이 말씀을 의지해서 오늘 하루의 삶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기쁨과 또 소망을 가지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